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사단장입니다. 이번 시간 함께 살펴볼 종목 젬백스입니다. 젬백스, 젬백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서 아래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젬백스 한동안 많이 들었던 종목 중에 하나가 이 젬백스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예전에는 젬백스라는 종목을 굉장히 많이 들었던 그런 종목 중에 하나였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또 젬백스라는 어, 종목을 좀 자주 못 듣는 그런 계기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지금 요 근래 보시면 또 다시 한번 추세 상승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추세 상승으로 올라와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어떠한, 어떠한 이슈가 젬백스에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목표가는 어느 정도로 봐야 될 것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이오 기업입니다. 젬백스는 뭐 아시다시피 뭐 젬백스라는 음, 이름을 이 코스닥에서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전에는 이전에는 젬백스라는 이 기업을 많이 들었는데 한동안, 한동안은 좀 시장에서 약간, 어, 소외됐다고나 할까요? 좀 약간 좀 들리는, 어, 회자되는 경우가 드물었는데, 어, 요 근래에 이렇게 좀 다시 주가가 출렁이면서 또 꾸준히 올해 들어와서는 우상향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들어온 소식에 의하면 어, 진행성 핵상마비 치료제가 이제 미국 에프디에이 희귀의약품으로 지정이 됐다 뭐라고 하면서 좀 이슈를 가지고서, 어, 강한 상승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이오 기업의 특성은 제가 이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강한 재료나 강한 이슈가 있으면 어, 이 주가의 상승 탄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나 뭐 아시겠지만 또 악재라든지 안 좋은 일이 있으면 또 주가는 힘없이 빠지는 게 이 바이오 기업의 어, 어떤 특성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뭐 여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하락을 했죠. 굉장히 많은 또 이천십삼 년도에 하락을 또 보여준 바가 있고요. 지금은 또, 어, 굉장히 상승을 하는데, 이 젬백스를 보시면 항상 이 라인, 이 뭐라고 할까요? 요, 요 라인 한 사만 원 라인을 항상 이 약간의 고점처럼 이렇게 그 이상 오만 원 이상으로는 치고 가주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삼만 육천구백오십 원, 한 삼만 칠천 원 정도의 주가를 그리고 있지만, 이 사만 원 라인이 항상 이 고비였던 라인이기 때문에 어, 이번에도 한번, 어, 사만 원을 치고서 다시 내렸다가 사만 원을 치고서 다시 내렸다가 재조정하면서 뚫고 올려, 올라가려는 그런 시도가 나올 수가 있으면서 이번에는 한번 오만 원을 돌파해보는 그런 강한, 강한 좀, 어, 이슈가 되기를, 어, 좀 생각해 봅니다. 이 젬백스 어쨌든 뭐 밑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계속 이걸 중장기 추세로 끌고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지금 매수 타점을 준비 중이신 분들은 지금 가격도 저는 무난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한 사만 원을 우리가 저항 라인이라고 본다라고 하면 한 사만, 사만 원대까지는 그래도 한번 쳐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한 사만 이천오백 원까지도 한번, 어, 좀 봐도 될 것 같고요. 다시 말해서 근데 좀 변수라고 한다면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사만 한 오천 원 라인, 요 라인을 넘어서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 사만 오천 원은 좀 굉장히 강한 저항 라인으로 인식을 하면서 대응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 차적인 목표가는 한 사만 원에서 한 사만 이천 원 정도, 사만 이천 원 정도를, 어, 일단은 목표가, 어, 사만 이천 원 정도를 목표가로 두고 매수는 지금도 매수가 가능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젬백스는 뭐 희귀의약품 이렇게 지정이 되고 또 다른 뭐 파이프라인으로 좋은 이슈라든지 호재만 붙어준다면 오만 원을 한 번 더 재돌파하는 그런 시도는 한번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는데요. 어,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젬백스에 관심 있는 그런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공일공 사사구사에 오공일구 번으로 어, 젬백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젬백스 타점, 타점 잡아서 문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자를 꽤 주말, 그러니까 어제도 휴일이었는데, 어제 오월 일일이라서 휴일이긴 했는데, 어제도 문자를 꽤 주신 분들이 꽤 많이 있었던 걸로 제가 확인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지금 뭐 이전에 뭐 매수했던 종목이긴 하지만, 어, 대보 마그네틱 같은 경우도 오늘 한 십구 퍼센트 이상 상승을 보여주면서 지금 수익을 내고 있고요. 제가 지금 올려드리는 종목들, 올린 영상들은 한 번씩 영상을 한번 쭉 이렇게 쉬는 주말간이라든지 이런 시간대 한번 쭉 돌려보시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타점을 잡아서 함께 들어가서 어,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들로 들어가기 때문에 문자 많이 남겨주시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대응을 드리는지 잠깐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젬백스 조금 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혼자서 주식 매매를 다 대응한다는 거는 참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에게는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주지의 사실입니다. 아침에 어, 출근을 해서 또 아홉 시부터 회의, 각종 회의에 또 이리저리 업무를 하시다 보면 아무래도 내가 매수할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이전에 매수했던 종목에 대해서 아무래도 좀 모니터링하면서 호가창을 보면서 수익 실현이라든지 아니면 손절을 진행하시기가 매우 힘드신 부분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장이 종료 후에, 장 끝난 이후에 보시면, 아, 이 시점에서는 내가 매수를 했었어야 되는데, 이 시점에서는 내가 매도를 했었어야 되는데, 이 시점에서는 내가 손절을 했었어야 되는데 라는 아쉬움이 항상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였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문자를 통해서 제가 이러한 개인 투자자분들의 매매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좀 도움을 드리고자 문자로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예로 엔에프씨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제가 문자로 이렇게 사월 십일일 날 촬영한 영상에서 사월 십이일 날 시가 베팅이 들어갔고요. 지금 현재도 상승 추세에 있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또한 와이즈넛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 또한 제가 사월 십일 날 영상을 올려드리고 사월 십사일 이날이죠. 제가 시장가에 시가 베팅을 한 그러한 종목입니다. 그 이후 목표가까지 도달을 했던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보시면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사월 팔일 날 영상을 올려드리고 그 다음 날인 사월 구일 날 육천 원 부근에서 육천 원 부근 이 라인에서 매수를 해서 크게 수익을 낸 그러한 종목입니다. 그 다음으로 에이비엘 바이오의 같은 경우는 사월 팔일 날 영상을 올려드리고 사월 구일 종가에, 종가에 종가 베팅을 한 종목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 지점에서 종가 베팅하여 지금 현재까지도 수익 중인 그러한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토모큐브라는 종목은 제가 사월 십일일 날 영상을 올려드리고 사월 십사일 날 이날 시가 베팅을 해서 지금 현재도 수익 구간인 그러한 종목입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요지는 이렇듯이 여러분 혼자서 혼자서 종목을 모두 다 관심 종목을 보면서 매매를 하시기에는 시간적으로나 물리적으로 힘드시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물론 전업 투자하시는 분들은 아, 보실 수 있는 환경이 되지만 그렇지 못하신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주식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 대응하기가 쉽지 않으실 겁니다. 아무래도 아침 출근이라든지 점심시간대 화장실 가서 몰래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건데요. 그렇게 매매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공일공 사사구사에 오공일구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종목명과 함께 편하고 수월하게 편하고 수월하게 매매하실 수 있도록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서 문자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혼자서 어렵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 주식사단장과 함께 편한 매매 이어나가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젬백스 오랜만에 아주 강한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바이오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슈가 있는 만큼 향후에 추가적인 어떤 재료나 이슈 등으로 어, 역사적 신고가인 한 오만 원 라인대 강력한 저항 라인이죠. 이 가격을 넘어갈 수 있을지 이것이 핵심적인 관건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매수 같은 경우는 지금 라인에서도 충분히 어, 분할로 모아가셔도 될 것 같고요. 어, 매도 목표가는 우선 일 차적으로는 전고 라인인 한 사만 이천오백 원 정도가 우선 일 차 목표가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한 오만 원 이 라인 사만 오천 원을 넘어가는 라인, 이 사만 오천 원을 넘어가는지가 핵심적인 관건이기 때문에 어, 일 차 목표가에서 일부 물량을 덜어내고 나머지 물량은 한 사만 오천 원을 핵심으로 넘어가는지를 판단함에 따라서 대응하는 게, 어, 좋은, 어, 포지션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분할로 매수하셔도, 어, 대응은 뭐 그렇게 큰 수익, 뭐 몇십 퍼센트의 수익은 아니지만 그래도 안정적으로 사만 이천 원까지는 그래도 먹을 자리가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좀 대응이 힘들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공일공 사사구사에 오공일구 번으로 어, 젬백스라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함께 타점 잡아서 수익 내고 나올 수 있게 그렇게 대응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